그렇지.
껍데기일까?
아,
잘 까지는데?
잘 안 까져. 근데 옛날이니까 다 까먹었어. 세상에.
오징어?
길게 잘랐어.
뭐 하려고?
오징어 부치길래가.
응?
오징어 전 부치려고요.
전.
예.
맛있겠다. 나 오징어 엄청 좋아하는데. 이렇게 그냥 썰어요?
아니요, 이렇게 해서 가늘게 썰어요.
아, 잘게.
잘게.
아, 전이니까?
예.
오케이.
오징어전을 부쳐보려고 하는데요.
네.
여기 오징어, 대파, 어, 홍고추, 청양고추, 또 양파, 아, 그렇게 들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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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대파, 양파, 홍고추, 청양고추.
예.
그리고 오징어.
이제, 이제 부침가루로 반죽을 하려고요.
여기다가 얼만큼 부침가루?
그냥 모르겠어요.
이게 중요한데.
얼마나 되나. <laughs> 그람수를 안 대봐서요.
숟가락으로라도 해볼 걸 했나마. 이 물기 정도로 알아봐야겠다.
예.
계란을 넣어보겠습니다.
어, 계란을 에, 두 개만 더 보려고요.
이 정도 반죽 질감이었고.
이렇게 해서 숟갈로 똑똑 떠넣지.
처음 해보시는겨?
예.
아, 처음 해보시는겨?
예.
아, 아, 도전이었네.
예.
도전할 땐 도전이라고 외쳐야 된다니까? 할머니?
오징어, 오징어 부침 이렇게는 처음이에요. <laughs> 예, 도전 한번 해봐요.
도전해봐.
실패하나.
이러면서 배우는 거지. 어, 맛있을 것 같은데, 계란 넣으니까?
맛있어.
어.
응.
나는 일단은 오징어를 좋아하는 사람이니.
맛있을 것 같아.
근데 나는 고추가 싫다.
왜 고추가 왜 싫어?
나는 매운 거 싫어.
고추 조금 넣잖아, 그거.
나는 그게 입에 딱 씹히는 게 싫어. 음, 고추가.
아, 고추 넣지 말걸.
아니야, 다 넣은 거 좋아하잖아. 먹다 빼면 되지, 난. 맛있을 것 같은데?
그렇게 이렇게 해서 똑똑 하고 어디 괜찮을 것 같은데 부침가루 간이 있어서 간장 찍어 먹으면 되지.
네.
한번 해봅시다.
해봅시다.
프라이팬
처음 하시는 요리.
소금만 한 요리.
안 보인다, 카메라에. 너무 밝아서 말고.
때문화가 됐네. 동그랗게 안 돼.
별 모양도 해줘, 그러면은. 할머니. 어? 우와! 어, 맛있겠다. 어, 나 빨리 먹고 싶다. 우와! 나 오징어 진짜 좋아하는데. 처음 해보신 요리 시식하십니다. 첫 시식.
맛있어요.
맛있어?
아, 응.
진짜? 근데 왜 더 안 드세요? 이거 해야 돼서?
응.
여러분, 이 이쁜 모습 좀 보십시오. 이거를 촬영하는 사람은 좋은 게 할머니, 요리를 하자마자 바로 먹을 수 있다는 거지. 먹어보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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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맛있다. 약간 팽이버섯전처럼 생각도 못했는데 맛있어. 음! 음! 와우. 오징어 해물, 오징어 야채전.
오징어?
오징어 야채잖아.
오징어에다가 해물, 야채?
오징어 플러스 야채.
어머, 대박.
진짜 맛있다니까 이게.
음, 음.
은근 별미였어.
오징어 왜 이렇게 많이 넣었어? 그래서 난 너무 좋아.
다 오징어지 뭐.
음,
오징어 하나하고 다리가 세 개.
다리만 남아있더래 오징어가.
음, 대박스. 여기에 나는 열무김치를
먹을만하네.
음.
맛있는데요. 김치 두 개를 싹 얹어서 배추김치 이렇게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good, good, good. 음,
성공입니다. 오늘 처음 하신 요리.
너무 맛있어.
맛있게 드세요, 여러분.
음, 네, 맛있어.
처음, 처음 해본 요리.
음, 맛있는데?
성공!
완전 성공인데?
할머니. 성공!
성공. <laughs>